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choke로 먹는 게 가장 이제 쉬운 방법이고요. 이제 상대방이 choke 걸리기 싫으니까 여기서 뭐 턱을 밑으로 숨긴다거나 아니면은 이 턱을 숨기고 오른쪽으로, 그렇죠, 이렇게 해서 이 엄지를 파고드는 것 자체를 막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여기서는 이제 우리 초급 기술에서 쉬운 거 있죠. 백에서 이제 암바 거는 거 바로 가시면 돼요. 밀어주고 걸어서 바로 암바 넘어가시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트롤은 뭐냐면 이 상대방이 내가 여기서 먹어놓고 choke 가다가 암바로 들어갈 때 이 양팔을 잡아버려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제가 암바 걸기가 좀 까다로워지잖아요. 그래서 암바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러면 손 잡아볼까요? 잡기가 거의 불가능해져요. 그래서 내가 여기서 choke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choke 잘 안 돼요. 막 턱 숨기고 막 방어해요. 그러면 이 손을 그대로 당겨와서 뒤통수를 잡아버리세요. 그럼 이제 왼팔을 아예 고립을 시켜서 그립 잡아볼까요? 이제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. 그 상태에서 머리만 밀어주고 다리만 넘기면 이제 바로 이제 암바까지도 갈 수 있어요. 다시 잡은 상태에서 컨트롤, 방어, 당겨서 다리 먹어주시고 또 choke 가는데 choke 내가 못 가겠어. 계속 턱으로 방어해. 뒤통수 잡아주시고 머리를 밀 건데요. 머리를 밀 때는 내 전완근으로 옆통수를 밀어버리세요. 그러면 여기 목에도 조금 이제 되게 불편해지는 느낌이 오거든요. 전완근으로 목을 확 밀어주고 다리 넘겨서 이제 암바까지 들어가시면 돼요. 요걸 쉬우니까요. 세 번씩만 다시 연습해 볼게요. 자, 시작!